오늘은 주현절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 찬송을 부를 때 만유의 주재라는 찬송을 불렀는데 그 찬송의 가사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온 만물, 온 천하를 아름답게 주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라는 그런 찬송이었습니다. 지금도 햇빛이 막 나고 있는데 우리 삼애교회에서는 정말 그런 찬송을 부를 때마다 그 가사의 뜻이 우리 마음속에 생생하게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환경 속에서 예배 드린다는 게 큰 축복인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구약성서의 본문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시대를 마무리하고 사무엘을 통하여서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무엘은 지금 아직 어리고 미숙하지만은 그러나 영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이스라엘의 중요한 지도자로 크게 되는 그런 그 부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육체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하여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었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과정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길에 보면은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에 와서 보아라 라는 구절이 나오거든요. 그 구절과 연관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 요한복음 본문에서는 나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제자가 되는 과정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나다니엘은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은 아니에요. 성경에도 보면은 요한복음 1장에만 등장을 하고 다른 복음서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돌로매라는 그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나다니엘이다라고도 말하지만은 이제 100% 정확한 얘기는 아닙니다. 잠깐 등장하는 사람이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긴 여운을 주는 사람이다. 특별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 나다니엘이야말로 정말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런 올바른 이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나다니엘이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울 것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또한 나다니엘이 예수님을 믿게 된 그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가게 되고 또 그 다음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믿음의 길로 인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같이 깊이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그 첫 구절에는 다음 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떠나려고 하셨다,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날이라고 나오는 것은 사실은 요한복음 1장에서 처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미 두 번 나왔고 이게 세 번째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19절부터 1장 19절부터 읽어보면은 계속해서 다음 날, 또 다음 날, 다음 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4일 동안 일어났던 일들이 쭉 연속해서 소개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날에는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이 사람을 보내서 질문을 하는 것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게 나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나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러 온 사람이고 내 뒤에 오시는 이가 그리스도다, 이런 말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날에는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나는 저분이 어떤 분인지 몰랐는데 내가 그분에게 세례를 줄 때 성령이 하늘에서 내려왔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이 들어서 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제 둘째 날이고요. 또 그 다음 날, 세 번째 날에는 세례 요한이 두 제자와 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이야기들을 듣고 세례 요한의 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됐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안드레였고, 또 같은 날 안드레가 자기 형 시몬을 인도하는 것도 세 번째 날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음 날 다음 날에서 세 번째 날까지 갔고, 이제 그 다음에 네 번째 날이 되어서 43절이 시작하는 것이거든요. 아직도 요한복음 1장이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일들이 벌써 일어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해서 그 예수님의 어떤 우주적인 그 기원에 대해서 로고스 이론을 활용하여서 말씀을 하였는데, 아직도 여전히 1장에서 예수님의 그 사역이 시작이 돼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장면이 계속해서 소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떠나려고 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을 볼 때 그동안은 갈릴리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동안 사건이 일어났던 배경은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베다니는 지도를 보면은 예루살렘에서 좀 가까운 쪽이고요. 그리고 유대 지역에 속한 지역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지역으로 막 떠나려고 하셨는데 그때 마침 빌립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만남은 참 운명적인 만남이 아닌가, 우연한 만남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동안 4일 동안 예수님께서 그 지역에서 제자들을 불렀는데 이 기회를 놓치면은 아마 다시는 빌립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묘하게도 그날 빌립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되었습니다. 베다니에서 갈릴리까지는 대략 한 130km 정도 되는 먼 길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이제 사마리아가 있고, 그리고 갈릴리 지역은 예수님께서 자라셨던 나사렛이 그 지역, 그 가까이 있는 갈릴리 지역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이 안드레와 베드로와 빌립은 전부 또 같은 고향 출신인데 벳새다 출신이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44절에요. 벳새다는 또 어디에 있냐면 갈릴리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의 고향 쪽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때 고향을 떠나서 다른 지역에서 살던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그 마지막 그 시간을 잡아서 그들의 운명이 바뀌고 다시 또 예수님을 따라서 고향으로 가게 되는 그런 시간이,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만남은 정말로 운명적이고 숙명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것이 우연히 운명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또 그 만남을 위해서 준비된 것들, 그런 것들이 활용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빌립이 세례요한이라든가 또 이 신앙에 관한 관심이 없어서 그 주변을 돌아다니지 않았더라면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겠죠. 예수님께서 빌립을 보고 하신 말씀은 와서 보라는 아니었고 나를 따라오너라, follow me 였습니다. 그러자 빌립은 예수님을 곧바로 따라가게 되었고, 그리고 또 곧바로 빌립이 나다니엘을 만나서 말하게 되었습니다. 모세와 율법책에 기록한 그분을 우리가 만났습니다. 그분은 나사렛 출신이고 요셉의 아들 예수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처음에 제자들을 부르실 때 얼마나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마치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처음 전파될 때 그때 기독교인들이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고 또 마을이 전도되고 사회가 바뀌는 모습이 이와 비슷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바로 그 전에 안드레가 베드로를 인도한 것도 당일날 인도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결국 오늘의 주인공인 나다니엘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나다니엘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나다니엘이 오는 것을 보고 보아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정말로 깨끗하고 그 어떤 숨은 의도가 보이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속을 다 아셨기 때문에 보자마자 저 사람의 가장 본질적인 어떤 특징은 깨끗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사랑하셔서 그를 제자로 삼으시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깨끗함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역설적으로도 자칫 잘못하면은 예수님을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었겠죠. 그죠? 빌립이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 소개할 때 나사렛 출신이라는 얘기를 했더니 나다니엘은 말하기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굉장히 편견이지만은 어쨌든 자기 자신이 느끼고 있던 것을 솔직하게 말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해서 직접 들으시진 않으셨겠지만 충분히 알 수 있었을 텐데 그것을 책망하진 않고 어떻게 보면 도리어 모든 것을 솔직하게 생각하는 것, 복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을 더 좋게 보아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에게는 거짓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뜻은 그에게는 간사함이 없다, 교활함이 없다라는 뜻이고 겉과 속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굉장히 역설적인데요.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는 야곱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교활하다, 간사하다는 뜻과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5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볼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사건은 사실 야곱이 베델에서 경험한 사건을 말씀하시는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나다니엘을 보고 저 사람은 깨끗한 사람이다라고 말할 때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라고 말할 때는 야곱과 비교하면서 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가장 이상적인 새로운 이스라엘인의 모범을 너에게서 본다. 그것은 바로 내가 깨끗한 사람이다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신의 감정을 숨기기 위해서 가면을 쓰지 않는 사람, 늘 정직하게 말하고 신실하게 말하고 올바르고 고결한 삶을 사는 사람, 기독교인들의 가장 이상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날 아마 세상에서 찾기 힘든 사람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바로 이런 모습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나다니엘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그렇게 짧은 시간에 진리를 발견하고 생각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순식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사렛에서 어떻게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는 그 입장에서 180도 변한 것이죠. 저는 이러한 나다니엘의 변화도 그 사람의 마음이 깨끗하고 순수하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기가 과거에 갖고 있었던 편견이나 잘못된 생각을 어떻게 해서든지 정당화하려고 하지 않고 내 생각이 잘못되었구나라고 판단이 갈 때 깨끗하게 그것을 포기하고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 진리에 대해서 늘 개방을 하고 진리의 부름에 순종을 하고 진리로부터 도망치지 않는 것. 진리가 우리를 바꾸게 하지 우리가 진리를 바꾸려고 하지 않는 것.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고집과 자신의 체면 때문에 진리를 왜곡하고 자기의 주장을 끝까지 이제 지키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판단하신 대로 나다니엘은 진리를 만났을 때 자신의 잘못된 과거를 다 버리고 진리에 전적으로 헌신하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받아야 될 기독교인의 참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나다니엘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 삶이 변하게 된 데는 바로 와서 보라라는 이 초대의 연속적인 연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와서 보라라는 이 말은 오늘 본문에서는 빌립이 나다니엘에게 하였지만은 조금 앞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처음에 그 제자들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따라올 때 하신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36절을 보면은 예수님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말을 하자 제자들은 곧바로 예수를 따랐습니다. 세례 요한도 대단한 사람이죠. 그죠? 자기의 제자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 내 곁에 머물지 말고 저분을 쫓아가라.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보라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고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보라라는 말, 본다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좀 멀찌감치 이렇게 그냥 따라갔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뒤돌아보시고 무엇을 찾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너희가 무엇을 추구하느냐라는 말씀이 되겠죠. 뭐 잃어버린 물건을 찾는다는 게 아니고 무엇을 추구하기 위해서 내 뒤를 따라오느냐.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할 때 그 같은 의미로 보면 되겠습니다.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다른 답을 했죠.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무엇을 찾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이 두 제자들의 답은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또 예수님께서는 와서 보아라, come and see 라고 이제 대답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예수님을 곧바로 따라갔고 그 중에 한 사람인 안드레가 그 예수님과 잠시 머물고 나서 베드로를 찾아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어 이렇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들이 찾고 있었던 것은 이들의 답처럼 선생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그 선생님이 묵고 계시는 곳을 찾아서 그곳에서 같이 거함으로써 생활함으로써 찾을 수 있는 무엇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들이 추구하는 게 진리였다면, 이들이 추구하는 게 어떤 깨달음이었다면 단순히 그 사실을 확인하고 깨닫고 그러면 끝났을 텐데 그들이 추구하려고 하였던 것은 단순히 그런 것이 아니고 따라감으로써 또 같이 거함으로써 체득할 수 있는 그런 깨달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비로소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생활함으로써 그들이 추구하는 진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기독교의 진리를 책으로서 접할 수도 있고 깊은 묵상을 통해서 혼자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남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그런 속담이 동양과 서양에 다 있는 것처럼 우리들은 귀로 듣고 간접적으로 이렇게 전해들은 지식과 우리가 직접 그 일을 경험하면서 보면서 알게 되는 지식이 다르다는 것을 압니다. 아마 맞선을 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그런 것을 아주 체험적으로 잘 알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조건을 적고 사진을 보고 이런 것을 보고 기대하고 나갔지만 만나보면은 극과 극일 수가 있지요. 이 글로써 전혀 그 사람을 알려줄 수 없습니다. 만난다는 것은 그야말로 완전히 다른 차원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그 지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진리도 바로 이 만남이 전제가 된 그런 진리인 것 같습니다. 진짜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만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와서 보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어라, 이걸 깨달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와서 보고 체험하고 그리고 판단하라는 것이죠. 또 이 말을 들은 제자들도 다른 사람을 전도할 때 come and see, 와서 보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우리들의 접근 방법은 이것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와서 보시오. 여러분들 전도 많이 해보셨죠? 와서 보시오 이렇게 한번 말씀하신 적 있으세요? 그러면은 와서 보면은 뭘 보여주겠습니까? 사실 조금 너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기독교에 대해서 많은 비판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그런 비판을 자꾸 뭐 이렇게 재확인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우리 교회가 먼저 또 나의 삶이 먼저 와서 보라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 헌신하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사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와서 보라 그러면서 예수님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셨겠고 또 제자들이 와서 보라 할 때도 예수님을 이제 보여주셨겠죠. 오늘날 우리들은 어떤 분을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을 교회로 초대했을 때 그들이 교회에서 무엇을 보고 신앙을 갖기로 결심을 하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평신도들은 교회에다가 새신자를 인도하는 것까지가 책임이고 일단 교회에 이렇게 데리고 오면은 이제 목사님이 이 사람들에게 잘 말씀을 가르쳐서 확신을 하고 개종을 하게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이제 이야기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일리는 있지만 그러나 사실은 와서 보라는 게 목사님을 보라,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들으라라는 것도 아니죠. 사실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보고 그 교회 구성원들이 하나님의 몸의 지체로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는 것을 보고 그것을 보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체험하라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이 마치 우리 곁에서 실제로 삶을 사는 것처럼 생생하게 예수님을 느끼면서 살라라는 그런 초대가 되겠습니다. 전도를 할 때, 기독교의 복음을 전할 때 전도지 한 장 갖고는 부족하고 말 갖고는 부족하고 지속적으로 우리들이 다른 사람과 구별이 되는 생활을 보여줌으로써 전도가 가능하고 그런 삶을 보여주면서 우리들이 제자로서 성숙하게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이미 구도자의 길을 걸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영적인 어떤 깊은 추구를 했습니다. 나다니엘도 무화과나무 아래서 묵상을 하였다고 했는데 이것은 이분의 일상적인 삶이 깊은 영적인 생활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에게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소개할 때 이들은 제대로 이 말씀을 접하게 된다면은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가끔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너무나 세속화되어서 이런 영적인 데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구도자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과 같은 그 사회 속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갈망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살면서 공허함을 더 느끼고 좌절을 느끼고 방향 상실을 느끼고 이래서는 안 되는데, 안 되겠는데 하는 생각을 더 많이 갖고 무엇인가 돌파구를 찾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다 보니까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혹은 어떤 파괴적인 해결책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나다니엘처럼 누가 바른 길로 인도해 주기만 하면은 그 길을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올바른 인도자가 되어서 와서 보시오. 그리고 우리가 같이 따르고 생활하는 예수와 같이 거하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길을 따라가시오. 이런 놀라운 초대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 모두 오늘날 세상이 어떻게 가든지 나다니엘과 같이 깨끗하고 정직하고 오염되지 않는 그런 인격을 갖고 살아가는 결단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삶으로써 세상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보고 또 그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연속적인 초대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서 아름다운 삶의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